시낭송하도록 하겠습니다. 죽음, 소리가 왔다. 솥단지 속 끓는 물소리에서 소리를 봤다. 온 음계를 느꼈지만 그곳에 소리는 없었다. 창은 그렇게 오는 것이 아니다. 창은 삶에서 왕창 깨진 뒤 그 요리 조각들을 맨바닥으로 디딜 수 있을 때 비명과 같은 고통처럼 잠깐 왔다가 간다고 한다. 그러나 언제 다시 되돌아올지는 그 누구도 모른다고 한다. 동망작가 이화 김정도. 감사합니다.
시문학 발전에 기여하였으므로 이에 상패를 수여합니다. 2013년 12월 9일 문학아카데미 대표.
네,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 네, 꽃다발 신청해 주세요.